안녕하세요, 코니타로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내게 생길 새로운 인연은 누구일까? 를 주제로 카드를 뽑아봤습니다. 가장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선택하셨나요? 그럼 구름을 배치해볼게요. 먼저 빨간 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구름님들의 주변인들과 조금은 거리가 있는 분들 중에 여러분의 새로운 인연이 있을까를 봤는데요. 우선 여러분 주변에는 이미 많은 분들이 여러분 곁에 있는 걸로 보여져요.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좋은 조언도 해주고 함께 계속 오래 하고 싶을 만큼 중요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분들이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모습은 아닌 걸로 보이는데요. 여러분이 지금은 휴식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계신 걸 수도 있고, 상대방분이 생각하기에는 여러분 자체가 조금 힘들어 보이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둘만의 시간을 계속 보내고 싶다라고 어필을 하기보다는 여러분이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장소에서 가볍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모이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을 좋아하는 분들은 분명히 있지만 명확하게 이 분이 여러분을 열렬하게 좋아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인물은 없어요. 여러분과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여러분께 긍정적인 에너지와 생각을 심어주고 싶어하는 분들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힘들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 분들은 여러분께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상황이라면 스트레스를 조금 줄여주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곁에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과의 관계는 연인 간의 관계로 크게 발전하고 싶다라는 마음보다는 여러분의 힘듦을 나눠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조금은 거리가 있지만 여러분께 관심을 갖고 계신 새로운 인연은 누구일까 하고 봤는데요. 멀리서 또한 여러분께 관심이 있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자신에게 다가와 주기를 또는 자기가 어떤 타이밍에 다가가야 할지 계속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서도 여러분께 계속 잘 보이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 조금은 멀리 있는 분들은 여러분이 힘든 일이 있다면 내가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해서라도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구름님들의 새로운 인연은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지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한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결국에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드리는 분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분은 여러분에게 따뜻한 마음을 주게 하고요. 상처받은 부분이 있으셨거나 조금 힘든 부분이 있으셨더라도 상대방 분은 따뜻하고 포근하게 여러분 곁을 지켜줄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은 반짝반짝 좋은 기운을 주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 조금은 멀리 있는 분 중에 여러분이 계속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게 되는 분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인연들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분은 한 분으로 나왔지만 여러분께는 주변에 많은 인물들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고 지켜보고 있고 좀 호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새로운 인연을 대할 때 어떤 방식으로 대하는 게 좋을까 했을 때요. 여러분은 계속 긍정적인 마음을 상기시키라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모습이나 여러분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나온 이유가 아무래도 여러분이 요새 조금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계셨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연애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이 아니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여러분께 다가오는 것에 있어서 조금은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주변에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들도 여러분께 호감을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라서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이런 분들에게 관심을 가진다면 꼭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한 분이 아니더라도 이 많은 분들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연이 될 후보로 보여져요. 만약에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보다 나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이렇게 주변인이나 약간은 거리가 있더라도 이런 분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하시면 그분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현명한 결정을 내리기에도 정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걸 보면 이렇게 여러분께 호감을 가지는 분들 중에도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 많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연애에 대한 마음이 부정적이셨다면 긍정적으로 좀 바꾸고 요새 일이 너무 힘들어서 자꾸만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됐다면 다시 긍정적인 마음을 좀 북돋아서 여러분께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 많은 분들께 조금은 시선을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다가오는 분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사람 중에서 여러분이 연인을 찾게 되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빨간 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이 번 보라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보라구름님들 주변에 있는 새로운 인연과 조금은 거리감이 있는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뽑아봤는데요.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께 운명을 느끼고 연인으로 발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이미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분께 관심을 가지는 분들은 여러 명이 계신 것 같은데요. 가장 크게 보이는 분은 이미 여러분께 고백을 하셨을 수도 있고요. 혹은 티를 너무 많이 내고 있는데 여러분이 아직은 확신을 하지 못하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굉장히 친하게 잘 어울리는 분이 여러분을 이미 좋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이 마음을 쉽게 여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여러분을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은 꽤 계시지만 여러분이 조금은 과거에 상처가 있으셨거나 연애에 대한 두려움 또는 자기만의 생각에 조금은 갇혀 계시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은 여러분을 정말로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고 이미 여러분께 마음을 표현한 분들이 보이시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과 여러분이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고 연인이 되고 싶다면 여러분의 진심을 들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이 사람과 내가 만났을 때 어떨까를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께 다가오는 이런 사람들이 진심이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 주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아예 여러분의 주변인을 모르는 분께 물어봐도 좋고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들과 같은 가족들과 대화를 나눠도 좋고요. 이 사람의 진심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진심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상황이 가능성이 높아서요. 여러분의 진심도 중요하고 상대방의 진심이 정확하게 무엇인가, 무엇을 말하고 싶기 때문에 나한테 이러고 있는 걸까 하고 의문이 드신다면 주변인들 또는 가족들, 친구들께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판단을 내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과 약간은 거리가 있지만 여러분께 인연이 있을까 봤을 때 이미 여러분을 정말 좋아하고 매혹당해버린 분이 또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멀리서 봤는데도 너무 내 이상형이다, 너무 내가 찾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고요. 이 분들은 좀 멀리 계셨지만 이렇게 껑충껑충 뛰어서 여러분께 다가올 것 같아요. 하지만 역시나 여러분 자체가 조금 조심스럽고 여러분이 생각이 좀 많으시다 보니까 이런 행동들이 어설프게 느껴지고 진심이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약간 바람둥이처럼 나에게 다가온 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다가오는 분들은 여러분께 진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카드도 여러분께 해가 뜨면, 아침이 오면 이제 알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전의 연애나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 데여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의 본래의 성격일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께 그냥 호감을 가진 정도가 아니라 대놓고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해 라는 티를 팍팍 내고 있어도 상대방 분들의 마음을 진짜라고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게 과거의 상처 때문일 수도 있고요. 원래 성향이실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성향을 갖고 계시더라도 이렇게 다가오는 분들은 여러분께 정말 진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분들의 마음을 여러분도 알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아침이 돼야 된다는 말처럼 여러분도 조금은 깨어날 필요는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명상은 답을 가져다 준다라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보라그룹님들은 카드들을 보면 이미 인기도 너무 많고 여러분이 적당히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 매혹되어 있고 운명을 느끼고 있고 연인이 되고 싶다라고 주변이든 멀리든 적극적으로 사람들이 여러분께 다가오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여러분은 진정한 감정을 들어야 되고 이렇게 명상도 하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다시 체크를 해봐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께는 이렇게 기회 카드도 나와 있기 때문에 기회는 정말 많아요. 여러분은 연하, 연상, 동갑 상관없이 인기도 굉장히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의 마음만 확실히 하고 이제 상대방 분들의 마음을 믿지 못하고 진심이 아닐 것 같다라고 판단을 내리셨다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바꿔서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돌이키는 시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가만히 마음을 계속 들여보다 보면 떠오르는 인물들 중에 진짜 진심인 분을 구별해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보라그룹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삼 번 연두그룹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연두그룹님들의 주변인들과 조금은 거리감이 있는 분들 중에 여러분의 인연이 있을까라고 질문을 해봤는데요. 먼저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을 좋아하는 분이 이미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분은 여러분의 전 연인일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연락을 하다가 끊긴 관계였을 수도 있고요. 썸을 타다가 제대로 이뤄지지 못했는데 다시 불타오르는 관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분은 인기가 많은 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께 만나자는 연락을 하는 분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이 받아주지 않는 모습이에요. 이 분이 만약에 여러분과 이미 관계가 있었던 전 연인분이셨다면 여러분은 이분과 다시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없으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사람이라고 해도 여러분은 누군가와 지금 만나고 싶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좋아하는 분들도 점점 마음을 접고 계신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연두그룹님께 나타나는 분이 아예 새로운 분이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로 봤을 때도 여러분은 내가 좋아해야만 상대방을 선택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상대방이 여러분이 좋다고 적극적으로 다가와도 여러분 자체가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분이 한 분 주변에 계실 수도 있는데요. 이 분과의 관계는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은 모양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주변 분들 중에는 재회 확률도 높고 새로운 분들도 분명히 많이 있는데 여러분이 그다지 다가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 관심 있는 분이 있다 하시면 이분과도 순탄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주변인 분들과의 관계 중에 가족 문제가 얽혀있는 부분이 확실히 보여요. 그래서 연두그룹님들은 다가오는 분이 너무 가족 같은 관계라서 연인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가족 문제로 인해서 이 분들과는 잘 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럴 때는 여러분의 직관을 믿고 이때 여러분이 이 사람과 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라고 느끼게 되는 직관이 온다면 그게 거의 정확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주변 분들과는 아무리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고 해도 쉽게 마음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멀리 있는 분들을 봐볼게요. 여러분 주변에 이미 여러분께 상처를 받은 분이 또 나왔어요. 여러분은 이전에 관계가 있었던 분들이 여러분을 아직 못 잊고 있는 가능성이 가까이서도 멀리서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헤어져도 잊기 힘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연두그룹님들을 지켜보는 분이 확실히 보이는데요. 이분은 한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좀 꽤 많은 분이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이 분들이 여러분께 다가오기 이전에 본인들끼리 먼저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그 멀리 있는 분들이 하나의 무리여서 서로 마음을 공유하게 된 상황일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서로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눈치 게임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기들끼리 결론이 났을 때 한 분이 여러분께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분은 다툼을 하고 있는 이 분들은 아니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른 분들이 여러분을 두고 경쟁을 하는 사이에 정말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가진 분이 여러분께 곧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위한 조언으로도 여러분은 믿음이 필요하다고 나왔어요. 여러분이 원한다면 그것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그걸 가질 수 있다고 믿어라 라고 말하는 카드예요. 여러분은 새로운 인연뿐만 아니라 이전의 인연 또한 여러분을 잊지 못하는 좀 마성의 매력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연애를 시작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꽂혔지만 이 사람과는 조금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사람이 만약 나타난다면 그 직관을 믿고 놔주실 필요도 있어요. 여러분의 인연은 가까이에서보다는 조금 거리가 있거나 친하지 않은 관계에서 만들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그때는 여러분이 마음에 든다면 얼마든지 그분과 잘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가까이에 있는 분들보다는 조금은 시선을 멀리 보고 멀리 있는 분들 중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인연을 찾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연두그룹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파란그룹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파란그룹님들의 주변 분들과 멀리 있는 분들 중에서 여러분의 인연이 있을까를 봤어요. 먼저 여러분의 주변 인물 중에는 여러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미 마음을 표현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명이 여러분께 호감을 갖고 있는 걸로 보여요. 여러분은 굉장히 사랑스럽고 매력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 중에 총 세 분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요. 한 분은 여러분께 감정을 전달하고 사랑한다고 말해줄 수 있는 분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을 좋아하는 만큼 뭐든 다 해주고 싶어 라고 하는 분이에요.
마지막 한 분은 여러분께 관심이 있고 여러분을 좋아하지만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티격태격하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똑똑하고 인기 있는 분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렇게 주변에 여러분이 좋다라고 말하는 분들 중에서 여러분과 정말 잘 맞는 분을 찾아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분들이 여러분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여러분과 약간 맞지 않다면 여러분은 굳이 이분들과 함께하지 않더라도 주변에 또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을 위한 조언으로는 회복이 필요하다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 주변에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자체는 좀 치유하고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당장 누군가와의 연애를 시작하기보다는 이렇게 여러분을 좋아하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좀 회복하고 치유하고 똑똑한 결정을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란구름님들 주변 분들이 아니라 약간은 거리가 있는 분들 중에서 여러분을 인연이라고 느끼고 계신 분들이 보여요. 특히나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온 만큼 내 운명의 상대다라고 느끼고 계신 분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잘 맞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굉장히 똑똑한 분이신 만큼 일적으로도 스마트하고 재능 있는 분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배우고 싶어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처음에는 저 사람 내 취향 아니야, 내 이상형 아니야, 나랑 안 맞아 라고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던 분들도 결국엔 여러분께 빠져버리는 상황이 생겨요. 멀리 있는 분들 중에도 여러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어, 모습으로 봤을 때는 두 분에서 세 분 정도로 보입니다. 처음부터 여러분을 마음에 들어하는 분도 계시고요. 일을 하면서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분과 아까 나온 것처럼 처음에는 내 취향 아니야 하다가 점점 같이 해보면 해볼수록 여러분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진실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결국엔 여러분께 부정적인 마음을 지니고 계셨던 분 또한 여러분께 반해서 여러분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파란구름님들의 솔직하고 진심 어린 모습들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다시 흔들어 놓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맨스 카드가 나왔죠? 여러분의 삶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로맨스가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이제까지 연애를 정말 하고 싶었다 하신다면 이제 앞으로 다가올 시기에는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맨스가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드로 봤을 때는 파란구름님들 주변에도 좋은 분들이 계시지만 약간의 거리가 있는 분들 중에 로맨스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
여러분 주변의 친한 관계에서 로맨스를 찾게 된다면 여러분이 회복 카드가 나온 만큼 관계를 회복하는 것에 있어서 좀 두려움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정말 나에게 잘해주고 좋은 사람을 하나 잃는 것과 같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조금은 거리가 있는 분들 중에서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주변 사람 중에서도 고르고 싶어요 한다면 조금 더 심사숙고 해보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파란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마지막으로 주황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주황구름님들의 주변 사람들과 멀리 있는 분들 중에 여러분의 인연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 주변에는 딱히 사람이 없는 것 같다고 해요. 내게 다가오는 사람도 없고 만약 다가온다고 해도 나는 연애할 생각도 없고 이런 모습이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께 마음이 있는 분은 한두 분이 아니라 좀 여러 명인 걸로 보이는데요. 이 분들이 결국 여러분의 이런 무심한 태도에 좀 상처를 받게 되거나 결국에 다가오지 못하고 다가가지 못하고 거기서 딱 정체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끝인가 하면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는 이런 철벽을 깨고 나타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능력 있고 힘도 있는 분인데요. 이렇게 무심하고 강한 철벽도 이겨내고 다가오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 분과 함께라면 여러분은 감정도 공유하면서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해요. 주황구름님들은 정이 많고 따뜻한 분일 수도 있지만 사람을 쉽게 믿는 분은 아닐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쉽게 상대를 믿지 못하는 분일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주황구름님이시더라도 이번에 나타나는 이 분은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 분은 여러분께 다양한 감정을 공유하고 사랑을 줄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감정을 공유하고 내가 느꼈던 무언가를 소통하는 것에 있어서 행복감을 느끼는 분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공유해주고 따뜻하게 들어주고 챙겨줄 수 있는 분으로 보입니다. 여러분과 조금 거리가 있는 분들 중에 인연이 있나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여러분께 호감을 가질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이 이미 어떤 방면에 있어서 유명한 분이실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나타나면 여러분께 호감을 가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조금 여러분보다 연하이거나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다가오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는 여러분을 예전에 좋아했지만 이렇게 주변에서 좋아했지만 멀어진 관계일 수도 있고요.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포기하려고 했는데 아, 안 되겠다 하고 다시 문이 열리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멀리 있는 분들 중에 여러분을 좋아하는 명수를 알아보기에는 좀 많은 숫자 같아요. 카드를 보면 여러분 자체가 좀 매력있고 인기가 많은 모습으로 나왔는데요. 이런 모습을 남들이 보면서 팬덤을 형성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 자체가 연예인 같은 분이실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인플루언서나 어떤 스타로 활동을 하시는 걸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고 해도 준 연예인 같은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멀리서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분은 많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계속 오래 함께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나온 카드도 호기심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궁금한 게 있다면 그걸 배우고 매혹된 부분이 있다면 그걸 해봐라 라는 건데요. 여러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라서 어떤 클래스를 배우러 갔을 때도 많은 분들이 여러분께 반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사실 뭔가 방송을 한다거나 연예인 준비를 하신다거나 하는 상황이시라면 그런 것에 이제 거침없이 도전을 해봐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은 앞으로도 이 인기는 계속 더 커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 또한 여러분이 모든 것을 스스로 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카드인데요. 사람들이 뭐든 다 해주고 싶어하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수가 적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호기심 가는 일을 하고 남들이 주는 호의를 받아들이면 여러분의 앞으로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인연들도 더 많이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만나게 되는 여러분의 인연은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가 주변보다 멀리 있는 분들에게 되게 많게 나왔고요. 만약 연애를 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철벽 방어를 뚫고 다가오는 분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여러분이 새로운 인연들을 만들어가고 만나는 것에 대해서는 부담을 갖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타고난 좀 연예인 스타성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을 많이 많이 받을 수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애를 하면서도 사람들은 만날 수 있으니까요. 좀 특이하긴 하지만 이 두 부분을 분리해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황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구름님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